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아스날이 풀럼 상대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면서 리버풀과의 승점 차를 구 점 차로 좁혔습니다. 물론 이제 리버풀도 한 경기를 덜 치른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 경기 이긴다면 다시 십이 점 차로 벌어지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쨌든 아스날은 기분 좋은 흐름을 만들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스날은 메리노 원톱으로 경기에 출전했고요. 미드필더는 베스트 미드필더 조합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포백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루이스 스켈리가 계속해서 주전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풀럼은 기존에 자주 사용하던 포백이 아닌 파이브백 기반으로 수비적인 라인업으로 나왔습니다. 주말에 에프에이컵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몇몇 선수들은 로테이션이 돌아갔고요. 역습에 특화된 아다마 트라오레를 선발로 기용하면서 선수비 후역습을 생각하고 나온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왼쪽 사이드백 안토니 로빈슨을 공격적으로 활용할 계획을 가지고 나왔죠. 풀럼은 파이브백 운영을 하면서 오 이 삼 형태로 수비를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아스날이 득점에 주로 활용하는 공간인 하프스페이스에 센터백들이 미리 대기하고 있으면서 아스날의 지공에 불편함을 제공할 수 있죠. 그리고 앞쪽에 있는 다섯 명, 이 삼 형태로 펼쳐져 있는 수비 형태 때문에 토마스 파티, 데클란 라이스 이런 선수들은 공을 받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스켈리나 팀버를 인버티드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클래식 풀백처럼 사이드로 넓게 벌려놨기 때문에 토마스 파티가 저기서 혼자서 공을 받는 건 쉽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반 중반 이상까지는 저 풀럼의 일 차 라인을 공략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풀럼의 일 차 수비 라인을 깨기 위해서 사이드 쪽으로 공을 돌려도 보고 롱킥을 넣어도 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고요. 그 중에 좋았던 장면이 이 장면입니다. 데클란 라이스가 원래는 왼쪽 mezzala 자리에 출전했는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넘어오면서 롱킥을 한 번에 받아주고 거기서 이제 은와네리가 공을 다시 받으면서 공격이 전개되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라이스가 불규칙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일 차 라인을 한 번에 뛰어넘고 앞쪽에 정확한 롱킥 배달, 거기서 공격을 시작하는 그런 그림이죠. 특히나 오늘은 이런 방식이 아니면 풀럼을 뚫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풀럼이 아스날 상대로 강한 전방 압박을 가져갔다면 그때 뭐 라이스나 외데고르, 파티 이런 선수들이 번갈아서 움직이면서 오히려 그걸 역이용해서 빠져나갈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풀럼은 딱 자리만 지키고 있다 보니까 파티 혼자서 공을 받기에는 조금 무리인 상황들이 펼쳐졌고요. 오히려 파티가 센터백 라인까지 내려가서 공을 돌리는 그런 장면까지 연출이 되곤 했습니다. 어쨌든 이 수비 라인을 뚫는 거는 생각보다 쉽지 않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과정 속에서 첫 골이 만들어집니다. 사실 이 두 개의 장면 이전에 토마스 파티에게 두 명의 선수가 한 번에 붙어버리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파티한테 두 명을 투자했는데 파티가 거기서 공을 뺏기지 않고 팀버 쪽으로 연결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공을 받은 팀버가 사이드 쪽 뒷공간으로 돌아뛰는 은와네리에게 패스합니다.
아무리 라인을 지키는 수비를 한다고 하더라도 풀럼의 필드 플레이어 열 명이 매 순간 똑같은 집중력을 유지할 수 없었고요. 아스날은 그 빈틈을 잘 노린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장면 보겠습니다. 은와네리가 메리노에게 cutback을 해주고요. 메리노가 박스 안에서 공을 잡고 슈팅을 하는 장면입니다. 사실 메리노한테 슈팅 각이 거의 없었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메리노의 주발인 왼발이 아닌 오른발 각이었고요. 제대로 밸런스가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슈팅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굴절되면서 득점으로 이어지죠. 사실 공격수는 골을 넣으라고 연봉 받고 필드 안에 들어가 있는 거고, 자세가 나오지 않아도 계속적으로 슈팅을 시도하면서 변수를 만들어야겠죠. 그러다 보면 이런 굴절의 행운도 찾아오는 거고요. 그리고 결국 공격수는 잠잠하다가도 골로 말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따졌을 때는 메리노는 엄청난 수다쟁입니다. 자기 주 포지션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포지션 변경해서 지속적으로 좋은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베르츠 제주스가 없는 상황에서 일 인분 이상 해주고 있다고 봐야겠죠. 이 메리노 몸속에 잠재되어 있던 스트라이커 디엔에이가 확실히 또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스날이 이렇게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요. 오늘 경기에서는 저 개인적으로는 마르티넬리가 가장 눈에 띄었습니다. 마르티넬리가 측면 쪽에서 좁은 공간이 주어지더라도 상대 타이밍을 뺏어서 좋은 드리블을 선보였고요. 특히나 이제 마르티넬리의 맨투맨, 풀럼의 카스타뉴를 아주 탈탈 털어버렸습니다. 마르티넬리가 카스타뉴에 비해서 순간 속도가 빠르다는 것을 깨닫고 꽃게 같은 드리블을 치면서 카스타뉴와 거리가 가까워졌을 때 그때 왼발 쪽으로 치면서 순간 속도로 압도를 해버립니다. 그 다음에 cutback이라든지 크로스 이런 것들로 아스날의 기회 창출을 많이 해줬던 마르티넬리입니다. 결국에 어떤 팀이 전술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걸 결국 뚫어내는 건 일 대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마르티넬리의 일 대일이 오늘 경기에선 큰 역할을 했습니다. 또 후반전에 들어서 아스날의 역습 상황에서 두 번째 골 장면인데요. 여기서도 마르티넬리가 좋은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마르티넬리가 여러 명의 선수들을 자신 쪽으로 끌어당겨 놓고 좋은 볼운반을 하면서 사이드 쪽에 있는 메리노에게 열어줍니다. 마르티넬리가 오늘 경기 출전했던 선수들 중에서 압도적인 볼운반 수치를 보여줬고요. 몸이 상당히 가벼워 보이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메리노에게 살짝 긴 느낌이 있었으나 메리노가 태클로 이걸 안쪽으로 크로스를 하고요. 마르티넬리는 여기서 쉬지 않고 박스 안으로 들어가주면서 이걸 뒷발로 갖다 대면서 사카에게 돌려줍니다. 그리고 사카가 헤더로 깔끔한 마무리. 경기는 이 대 영이 되고요. 사카가 교체로 투입됐는데 이 투입되자마자 득점을 했다는 건 사카에겐 아주 큰 의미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사카가 골을 넣고 나서 아스날 벤치 쪽으로 향했거든요. 지금 이렇게 사카가 껴안고 있는 사람이 사카의 재활을 도와준 코칭 스태프라고 합니다. 감사를 아는 남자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아르테타 역시 사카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사카의 복귀전을 간단히 좀 되돌아보면 일단 사카가 확실히 볼 지키는 능력이 좋습니다. 저는 아스날의 축구가 사카가 들어와 있을 때 확실히 고급스러워진다고 느끼는 게 사카 쪽으로 공이 투입되고요. 사카가 공을 잡았을 때 그 터치마다 심리전을 가져가면서 상대를 상당히 불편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가감속을 쓰기도 하고요. 일반적인 윙어와 다르게 공을 지켜주기도 하고 공 전개에 있어서도 효율적인 전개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단순 이제 사카가 측면을 파괴하고 드리블하고 일 대일하고 이런 면뿐만 아니라 경기 전체적으로 영향력이 꽤 많다는 걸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그런 모습이 다 나왔다라고 표현하긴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복귀전이니까 이 템포를 올린다라는 느낌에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볼 지키는 거 괜찮았고요. 실수는 많지 않았고요. 게다가 이 결승골을 넣었으니까 어쨌든 긍정적인 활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공격수한테는 골이 보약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사카가 복귀전에서 득점을 했다? 이거는 사카가 다시 흐름을 잡아가는데 아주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갈량이스가 전반전에 부상으로 인해서 키비오르가 대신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역시나 키비오르는 불안한 모습을 노출했습니다. 지금 마갈량이스의 상태로는 챔스 팔 강에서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할 때 키비오르가 선발 출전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꽤나 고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지금 장면이 헤더 경합으로 떨어진 공을 키비오르가 충분히 처리할 수 있는 공이었는데 거기에 대한 판단이 늦어지면서 아다마 트라오레가 이 공을 챙겨서 공격을 이어가는 과정이에요. 사실 수비수 입장에서는 매 상황을 잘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 번의 실수를 안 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요것보다는 안정성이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부상이 아스날을 찾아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일단 다음 주 수요일에 레알과의 챔피언스리그 팔 강전이 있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살리바 이외의 센터백 자원이 키비오르 뿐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경기에서도 팀버가 한번 누운 적이 있고 결국에는 교체로 나갔거든요. 게다가 토미야스, 칼라피오리 없죠. 베나이트도 온전치 않습니다. 만약에 팀버까지 큰 부상이라고 가정했을 때는 토마스 파티가 오풀백에 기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아스날이 수비 쪽에 대한 부상이 집중되고 있어요. 이번 시즌 시작하기 전에 아스날 보면은 아, 프리미어리그 팀 중에서는 수비진 depth 일 등이다. 저렇게 좋은 선수들이 저렇게 많구나 라는 평가를 많이 받았었는데 부상 앞에서는 다 의미가 없는 얘기죠. 일단 마갈량이스는 햄스트링 쪽을 잡고 나가서 최소 이 주 정도 이상 부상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따졌을 때는 레알 마드리드와의 챔스 경기가 출전이 어렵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거기서 이제 팀버의 출전 여부가 중요합니다. 팀버가 온전치 않은 상태로 교체되어 나갔는데 다음 레알전에 출전을 할 수 있어야 키비오르를 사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팀버가 있어야 팀버 살리바 조합이 되거든요. 그래서 팀버의 부상 정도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벤화이트도 무릎 문제가 있어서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칼라피오리도 사월 후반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지 않은 아스날의 수비진 상태고요. 시즌 후반에 많은 선수들의 부상으로 전투력이 많이 약해진 아스날입니다. 어쨌든 아스날은 이번 경기 승리로 인해서 흐름은 좋게 가져갔고요. 추후 나오는 선수들의 부상 복귀 뉴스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